제가 모셨어요. 오늘 평택 쌍용자동차에서 저희 오늘 연대투쟁 발언해 주러 오신 김정욱 사무국장님이십니다. 박수! 사무국장님, 간단한 사업장 소개와 저희 동지를 위해서 멋진 파이팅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
네, 저희.
네, 큰 결단과 용기를 갖고 투쟁에 임하는 동지들께 우선은 존경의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. 저는 6년 전 2009년 쌍용차 공장 안에서 3천여 명의 우리 동지들과 정리해고됐습니다. 25명의 우리 소중한 가족들의 목숨을 또한 세상으로 등지면서 현재 손배가압류 147억이 저희들을 옥죄고 있습니다. 하지만 많은 사람들의 연대 그리고 많은 사람들의 그 마음들 덕분에 저희가 6년이란 긴 시간 동안 거리에 있지만은 힘차게 어쨌든 살아가고 있습니다. 이곳에 투쟁하는 동지들도 어쨌든 많은 사람들의 자기들 문제로 인식하고 더 나아가서 우리 아이들의 미래를 위해서 힘차게 어렵지만은 함께 투쟁했으면 좀 좋겠습니다. 동지들 힘내십시오.
네, 감사합니다. <laughs> 제가 소개를 안 해드렸네. 저기 찍고 계시는 분이 저희 HBS 방송국 PD님이시고, 그리고 저희 다큐멘터리를 찍고 계신 이고 PD님. 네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그리고 얘는 오늘 전광판에 올라가는 우리 김병로 동지.
안녕하십니까.
힘내십시오.
그리고 이쪽.
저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저는 손강호라고 합니다.
손이, 예. <laughs> 예.